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집 짓는 현장으로 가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집 지을 때 펌프카가 콘크리트를 어떻게 붓는지, 지금 얘는 펌프인가 봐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대표님도 나와 계시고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이렇게 거푸집 다 쳐놨고, 저 늘 궁금한 게 있어요. 거푸집을 치잖아요.
네.
정말 아주 미세한 틈은 있잖아.
그렇죠.
이게 무슨 완전 100% 밀봉이 아니니까 이런 데로 안 삐져나와요?
네네네네. 그러니까 콘크리트 자체가 시멘트 뭐 모래 자갈이라고 했잖아요.
네, 네.
밀도가 높기 때문에 얘네는 여기에 삐져나오거나 이런 건 많진 않아요. 근데 나올 수는 있고, 근데 보통은 물이 많이 빠져나와요.
나올 수는 있고. 물.
예.
그럼 오히려 구멍이 필요하기도 하네요.
그쵸. 완전 다 잠겨 있으면은 얘네가 굳기 위한 그런 열도 발산해야 되고 물도 좀 빠져야 되고 이런, 얘 다 믹싱하면은 열이 확 올라와요.
어디 나갈 데가 없으니까. 열도 발산돼요.
예.
오. 자, 그리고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오, 무서워, 무서워.
이 정도로
여기를 어떻게 계속 이렇게 밟고 서 계시는 거죠?
크로스된 지점을 주로 밟으면 돼요.
크로스.
네. 지금 이제 타설 시작해요.
네.
물 튀어 저로 가세요.
예.
오.
자, 저 바이브레이터가 굉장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저게 아래까지 내려가서 진동을 쫙 만들어서 그 좁은 벽체를 콘크리트가 좀 꽉 채울 수 있게, 저거를 많이 해줄수록 벽체가 잘 만들어진다 라고 합니다. 와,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. 소리가 진짜 무슨 돌 쏟아붓는, 네, 그런 소리가 납니다. 이건 2층에 내려가서 듣고 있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?
저 되게 재미있을 수는 있는데 계속 물을 맞아요. 여기에 물을 쏟고 있는 거잖아요, 우리가. 예. 근데 물이 많이 빠져요.
모든 배관들이 다 붙어 있습니다. 전선도 마찬가지고 다 박아놓고 그리고 지금 붙는 거예요.
이게 중간에 이렇게 끊기는 것도 난감하네요. 계속 여기서 대기해야 되는 거잖아.
네, 멍 때리고 있어요.
저희 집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여기 제가 다 해요, 여기.
아, 진짜요?
네, 여기 일을 다 제가 한 거예요.
오.
네.
저 펌프카는 저 얘 콘크리트를 올리는 동력원이 뭐예요?
네.
엔진이에요?
엔진이에요.
엔진으로, 엔진 마력으로?
마력, 엔진 마력. 네.
그럼 엔진 오일도 이렇게 자주 갈아야겠네.
3개월에 한 번.
3개월에 한 번?
네.
그럼 얼마예요?
2억 5천이요.
저 특장 다 해서 2억 5천.
네. 네, 네, 2억 5천.
딱 콘크리트에다 바이브레이터를 딱 대는 순간 콘크리트가 이렇게 싹 무너지면서 다 속으로 다 들어가요. 저걸 딱 대는 거를 보니까 저거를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집에 좋다는 얘기가 무슨 말인지 딱 이해가 되네요.
저거를 정말 촘촘하게 다 해주면은 이렇게 층분리가 생긴다거나 이런 건 현상도 굉장히 적어져요.
아래 상황이 좀 궁금한데 물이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위에 붙고 있는 상태에서 아래층 내려와 본 건데 물이 뚝뚝뚝 떨어져요. 이렇게. 무슨 광산 온 것 같네. 광산. 네.
서포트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.
네.
우리 예전에 그 뭐죠, 무너진 거? 저거 예전에 아이파크 그거가 그 서포트를 제대로 안 세워놓은 것도 분명한 이유가 있었거든요.
아, 네. 그 광주에. 네, 네, 네.
걔네는 워낙 높은 고층으로 올라가기 때문에, 그리고 빠르게 타설했어요.
네.
뭐 일주일에 한 번씩 탁탁 올라가기 때문에, 그러면은 이 콘크리트가 지금 같은 시기에는 거의 양생되는 28일 정도 걸린다고 봐요, 우리가.
28일.
네.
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.
굉장히 오래 걸려요. 천천히 굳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서포트를 세워놓고, 많이 세워놓고 한 2, 3주가 흐른 다음에 그 위층을 치는 게 좋아요.
그러면은 거푸집을 떼고 나서도 서포트는 한동안 좀 유지가 되겠네요.
거의 뭐 한 28일 가까이 저희가 계속 추이를 지켜봐요.
네. 네. 자, 지금 밥 먹고 왔습니다. 네, 그 사이에 벌써 타설이 다 끝나서. 와. 네, 가득 채우네요.
완전 가득 채우죠. 네. 예전에는 이거보다 좀 더 얇았는데 슬라브 두께들이 요즘은 다 두껍게 쳐요.
네. 네.
이제 구조적 문제도 있고 내진 문제도 있고 뭐 층간소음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겹치다 보니까 구조적 안정성을 더 기하기 위해서 저희가 더 두껍게 만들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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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전에 막 이게 12cm로도 만들고 그랬었거든요.
층을. 네, 네.
예, 한 층의 슬라브를. 근데 뭐 15cm를 쓰다가 18cm 쓰다가 20cm 쓰고 뭐 그렇게 지금 수준이 되어 있고요.
지금 얘는 몇 센치예요?
얘도 지금 20cm에 가까워요, 지금은. 네.
20.
네네네. 기준으로는 그래요.
와, 이게 터지지 말라고 이거 끈도 묶어놨네. 잘 터져라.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왔어요, 왔어요.
꽉 찰 수 있도록. 이렇게 막 빵빵해지네? 그러면 저걸 이제 다져요?
여기다 내려오게끔 만들어줘야지 이거를.
여기 더 있으면 혼날 것 같으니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내려가세요.